영혼의 갈증이 해소되는 음료. 초록 매실 레몬. 투아. 니네 주사랑 감귤. 투아. 니네 맘대로. 우 탄산. 탄산을 좀 많이 넣고. 뚜껑을 닫고. 이게 원래 스몰 믹서인데, 그냥 손으로. 쉐키쉐키. 오케이. 굿. 여기에 얼음 넣고. 하울로 들어가는 문턱에서 영원히 갈증날 때. 대해! 대해! 여러분들의 영원히 하나님의 성령의 선수로 충만하세요. 고짜! 할렐루야!